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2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8 LTZ 가성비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입니다. 2016년식 2015년 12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82,000km입니다. 자, 전면 보고요 대각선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키로수 82,000km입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어메이징 뉴크루즈 1.8 LTZ 말씀드리면서요. 자스위쳐싸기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s 수이처싸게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 화재보험 키로수 82,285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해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1.8 LTZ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번에 어메이징 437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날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도 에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1.8 LTZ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